믿음과 기도로 능력을 갖추는 제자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변화산에서의 변형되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통해서 당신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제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에 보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다가 내려옵니다. 자, 제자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큰 무리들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런데 변론이 났습니다. 누구와? 서기관들과 변론이 났습니다. 온 무리가 예수님을 보고 놀라며 달려와 문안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죠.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무능한 종교인들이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떠드는 거 좋아한다는 거죠. 남 말하는 거 좋아한다는 거죠. 평가하는 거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옳았느니 저것이 옳았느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렇게 해야 되는데, 말은 누구든지 합니다. 사람 보고 평가는 누구든지 합니다. 그거보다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변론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고 저 사람은 저렇고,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루 종일 하라 그러도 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그 부족함을 채우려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거나 그를 위해서 낮아지거나 그를 위해서 침묵하거나 나의 그 무엇인가 시간을 들이든 물질을 들이든 애쓰는 거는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도 바울도 수많은 자들이 변론은 무익한 것이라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 그러한 변론이 있을 때, 그러한 어려움들이 있을 때 오늘 16절에 보면 예수님이 찾아오고 그들에게 묻는 거죠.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 예수님은 곤경의 자리에 언제나 찾아와 주신다, 그런 표현도 있더라고요. 요한복음 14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이사야도 이야기합니다. 결코 나에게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누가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결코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이야기합니다. 나 혼자인데 누가 알아주겠나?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언제나 곤경에 처할 때마다 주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잖아요. 풍랑이 일 때에도 찾아오고 곤경에 처할 때마다 어찌할지 모를 때마다 주님 찾아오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죠. 무리 중 하나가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 선생님께 데려왔는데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아 거꾸로 뜨리고 거품 흘리게 하고 이를 갈고 파리에 집니다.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고 이야기했지만 능히 하지를 못합니다. 안타깝죠. 성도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대적의 조롱거리가 된다. 안타깝죠? 능력이 없으면 교회도 목사도 성도님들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조롱거리가 될 수 있다, 그런 거죠. 귀신을 내쫓는 능력이 제자들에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 명씩 짝지어서 전도하라고 파송하실 때 귀신을 쫓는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보고도 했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했더니 귀신도 나가던데요. 병들도 고쳐주던데요. 자신들의 입으로 간증하면서 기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럼 왜 지금은 안 됩니까? 능력은 한 번 주어졌다고 계속 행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은사를, 하나님의 능력을 지속시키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유지해 갈 때에 되어지는 것이지, 과거의 능력의 체험이, 경험적인 능력의 체험이, 그렇죠, 지금의 현장 속에서 발휘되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내가 믿는 것은 과거의 경험적인 능력을 믿는 게 아니고 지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내 안에 있어야 그 예수를 선포할 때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지, 과거에 내가 이랬느니 저랬느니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그건 지나간 것입니다. 과거에 그 경험을 일으켰던, 그 헌신했던 뜨거운 열정이 있었던 그 열정이 지금 나에게 있는가 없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지, 과거에 내가 어땠는데 어땠는데 그것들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깨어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것이죠. 대답하십니다. 믿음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 데려오라. 귀신이 예수를 보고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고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게 하죠. 언제부터냐? 어릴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오래된 문제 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때와 시기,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할 뿐입니다. 어릴 때부터라지 않습니까? 아주 오래된 기도 제목 아닙니까? 이루어지지 않은 것 아닙니까? 간절함이 없겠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할 수 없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자녀들을 키우면서 정말 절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 마음은 내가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 마음을 내가 어떻게 바꿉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해야 여러분의 마음이 바뀝니까? 여러분들이 저에게 무슨 이야기를 한다고 제 마음이 바뀝니까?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럴 수 없는 일들, 중요한 일이면 중요한 일일수록, 결정적일 때면 결정적일 때일수록 여러분, 그럴 수 없어요. 제가 무슨 말을 한다고 여러분의 마음을 바꿉니까? 권면? 권면도 쉽지 않아요. 권면하는 것도 용기 있어야 합니다. 성도님들이 무슨 계획을 갖고 어떻게 할지를 얘기하시는데 그렇게 하시죠가 일반적이지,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가, 성도님들이 연약한 성도 바른 모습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때와 시기, 방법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이야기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정말 낫고자 하느냐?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느냐? 필요한 건 절대 믿음, 그거 한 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혈루증을 12년 동안 앓고 있던 여인도 돈은 돈대로 다 썼습니다. 이 병원 저 병원 찾아갈 때 다 갔습니다. 그런데 몸은 점점 힘들고 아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혈루의 근원을 치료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돈이었습니까? 아니면 간절함이었습니까? 오직 절대 믿음 아닙니까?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되겠다라고 하는 절대 믿음이 그에게 필요한 거지 다른 것은 아니죠. 오늘 예수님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부모가 이야기합니다. 아비가 내가 믿나이다. 그러면서 또 말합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어떻게 보면 이율배반적이에요. 내가 믿나이다. 그럼 끝인 거죠. 그런데 또 뭐라고 기도해요? 믿음 없는 것을 용서해 달랍니다. 믿으면 믿은 것이지 믿음 없는 건 또 뭡니까? 사실이죠. 이런 표현이죠. 믿고 싶습니다. 믿고 싶습니다. 나도 믿고 싶습니다. 어제 수요 영성예배 때 예를 하나 들었는데요. 한밭제일교회 이영환 목사님이세요. 원로 목사님으로 은퇴하셨어요. 기독신문, 우리는 교단신문은 아니고 통합신문인데, 통합교단의 신문인데 그 신문에 인터뷰한 내용이 크게 한 지면을 장식했더라고요. 저도 제 동기 목사님한테 그 목사님 소개를 받았고, 솔직히 올해 제가 그분 저희 교회 강사로 여름 말씀 부흥회로 초청할까 그런 마음도 좀 있었습니다. 소개를 받았어 가지고 그래서 뭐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기도원에 갔을 때 뭐 보았는데 제가 섭외는 안 했는데 그 신문에 났어요. 이분의 특징이 뭐냐면 이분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새벽 2시부터 7시까지는 경건의 시간입니다. 매일 새벽 2시에 일어나셔서 7시까지는 경건의 시간이시라 그래요. 그 시간이 고요한 시간이라 매일. 그리고 또 하나의 이분의 특징은 금식입니다. 금식을 많이 하세요. 지금도 70이 넘으셨는데 일주일에 하루는 꼭 금식하시고 1년에 4, 50일 정도는 금식하신다고 그래요. 그리고 목회하실 때는 훨씬 많이 일주일에 2일, 3일씩을 금식하셨다 그래요. 금식을 늘 하셨다 그래요. 그럼 금식을 왜 그렇게 하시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처음에 금식을 한 이유는 두려워서랍니다. 두려워서. 개척을 했는데 정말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이 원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데 자꾸 두려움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기도보다는 금식 기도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현명 집사님 금식 기도 해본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예? 작년에 아침 며칠 정도? 한 달 정도. 아유, 할렐루야. 우리 윤사모님은 금식 기도 많이 하셨어요. 지금은 못하겠어요. 제가 그거 이해합니다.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본 단기 선교를 청년들 데리고 다녀왔는데 은퇴한 장로님들 세 분이 계셨는데 교회에서 애쓰셨다고 항공권 무료로 제공하고 같이 가게 한 적이 있어요. 모시고 제가 갔다 와서 좋은 장로님들이셨는데, 그래서 선교팀이 한 20명 정도 되는데 또 밥도 해주고 해야 되니까 권사님들도 따라가시고 금식기도, 릴레이 금식기도 작정을 하는데 말이죠. 저는 장로님들이 좀 많이 지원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빈칸은 제가 다 한다고 제가 공언을 했는데 빈칸이 의외로 많은 거예요. 한 한 달, 두 달 작정기도를 하는데 프로그램을 준비하는데 민속놀이 게임을 준비하려고 민속촌에 그런 게 있잖아. 뭐 윷놀이, 팽이 같은 거 팔잖아. 민속촌 앞에. 그래서 장로님들하고 이제 장로님들이 그 사역을 준비해야 돼가지고 만나기로 했는데 한 장로님이 못 나오신 거예요. 그때가 다른 장로님한테 여쭸어요. 아니 장로님 어떻게 그 장로님 못 나오셨냐. 윤 장로님이셨던 것 같은데 못 나오신 분이.
오늘 금식이셔서 너무 힘드셔서 못 나오셨다는 거예요. 은퇴하셨으니까 70이 넘으셨잖아요. 금식이 쉽지는 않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절대 믿음을 갖는다는 게 웬만해서 쉽지 않아요. 두려움을 떨치는 거, 염려를 떨치는 거, 이번 주일날 주제가 자존감인데 자존감을 유지하는 거, 아주 교만한 사람, 나를 무시하는 사람 앞에서 내가 내 자존감을 유지하는 거, 여러분 그런 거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기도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확신과 그 충만함이 아니면 아무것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귀신을 꾸짖습니다. 귀신이 발악을 합니다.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합니다. 죽은 것 같이 하게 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어요. 성도는 사탄의 최후의 발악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애굽 왕 바로가 예수님 당시 헤롯 대왕이 발악을 하잖아요. 거의 끝날 때가 다 됐다, 그런 얘기인 거죠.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아이를 일으켜 세워주시죠. 치료해 줍니다. 28절 이하, 집에 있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묻습니다. 주님, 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병행구절 마태복음 17장 20절 이런 말씀을 추가합니다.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이니라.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이니라. 제자들은 경험적 능력을 의지했을 뿐입니다. 과거에 귀신들을 쫓아냈었기 때문에 과거의 체험과 능력을 의지했던 거지, 지금 예수님이 역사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지금의 신앙을 잃어버렸어요. 지금은 아무 능력이 없어요. 과거에 했던 것에 대한 기억뿐인 것이지 지금 내 마음속에서는 믿음이 아무것도 없어요. 순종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열정을 가질 마음도 없어요. 아무 마음도 없죠. 아무런 변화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과거에 한 거, 지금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제 자신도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할렐루야. 믿음과 기도로 능력을 갖추는 제자. 오늘 그 능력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